네, 안녕하십니까. 주의검을 보내삽니다. 오늘 나눠볼 이야기는 출애굽기 1장 내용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부아, 이 두 여인이 어느 날 애굽왕 파라오에게 정말 기막힌 명령을 듣게 됩니다. 히브리 아이들의 숫자가 자꾸 늘어나고 그 민족의 수가 늘어나는 것을 불안하게 여겼던 그 왕은 이 두 여인에게 네가 앞으로 그 히브리 여자들이 아이를 낳을 때 받는 아이들을 죽이라는 거예요. 이때까지만 해도 이 남아 학살 정책이 공식적으로 벌어지기 전입니다. 그러니까 은밀하게 처리하고 싶었던 거죠. 그렇다고 하면 왕도 아직은 이거를 공식화시키기 전이니까 은밀한 가운데에서도 이 두 여인이 믿음으로 아이들을 살려낸 그 용감하고 믿음 있는 행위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 파라오의 정책이 더 이상 커지지 않도록 막으셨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두 여인이 왕의 그 명령을 듣지 않아요. 그래서 아이들을 살려냅니다. 그러자 왕이 직감을 했죠. 아, 이런 방법 가지고는 안 되겠구나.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은밀히 하던 짓을 이제 백주대낮에 행하게 됩니다. 남자아이들을 모두 물속에다가 이제 수장을 시키라는 거죠. 두 여인의 믿음의 행위가 이 사탄의 패배로 끝났어야 하는데 어이없게도 도리어 공식적인 학대의 도화선이 된 겁니다. 자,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아니 하나님, 이 두 여인이 자기들 사실 목숨을 걸고 이런 용감한 믿음의 행동을 했는데 이게 끝났어야지 여기서. 어떻게 이것이 공식적인 학대로 이게 더 번져나갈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판이 이렇게 더 커져버릴 수가 있습니까? 우리 마음에 참 그런 그 답답한, 하나님의 도대체 뭐 하고 계시나? 이 상황 속에 하나님 뭐 하시는 건가? 여러분, 그런 분노와 좌절이 몰려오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참 질깁니다. 그러니까 이 세속인들의 상식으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 사건 속에서 역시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모세의 한 아이가 결국은 이제 이 십브라와 부아가 막아내지 못한 사건 때문에 이제 한 모세가 이제 물에 버려지게 되는 거죠, 결국. 이렇게 많은 생명이 가혹한 운명을 맞도록 놔두신다는 것은 하나님은 인정사정도 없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열매가 맺히기까지, 즉 가시화되기 전까지는요, 무의미하고 억울하게 보일 수밖에 없는 많은 희생이 있습니다. 우리들의 인생 역사도 그렇습니다.
어떤 가시적인 역사가 하나님이 숨어서 일하시지 않고 그 뒤에 이제 그 준비됐던 것들이 앞으로 나오기까지 표면으로 드러나기 전까지는 참 모든 시간들이 그냥 무의미하게 낭비되고 버려지는 것 같은 것. 그 모세 한 아이를 물에서 건져서 이집트 왕궁으로 들어가서 이제 그 이후에 80년 뒤에 이스라엘을 부르러 돌아오기 전까지 계속 이스라엘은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고, 새로 태어난 아이들 중에 그 많은 아이들, 모세는 뭐 아주 그렇게 뭐 행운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살아났지만 그 죽어간 아이들은 그럼 뭡니까? 그러니까 세속 사람이라면 이 파라오의 정책에서 이름 없이 죽어간 그 애들의 목숨은 누구 책임이냐고 묻게 되는 겁니다. 이게 휴머니즘이죠. 하나님은 그 점에서 무능하다고 비난을 받을 수 있습니다. 비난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인간의 휴머니즘보다 못하다고 생각하는 일반 도전의 방식입니다. 그런데 저는 그렇게 묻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저는 오히려 이 도대체 하나님이 일하시는 이 방식의 이 광대한 스케일 자체가 너무 두렵습니다. 이 냉혹해 보이시는 인내가 두렵습니다. 무수한 희생의 수가 차도록 허락하시는 하나님은 참 두려우신 분이다. 우리 생각에는 지금 여기 당장의 하나님이 이 사람과 이 장소에 위엄 있게 그 권능을 가지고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권위와 약속의 성취를 보이시고 그 택한 백성을 보호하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들의 시급한 많은 문제들을 신속히 해결해 주시지 않는가? 지금 저기 저 망가져가는 사람들, 이 망가져가는 교회, 망가져가는 나라, 어떤 인물, 왜 이 모든 것들을 좀 속히 나타나셔서 해결하시고 구원해 주시지 않는 것이냐? 왜 이 많은 끔찍한 사고들, 죽어가는 사람들 왜 두고 보시는 걸까? 묻고 또 묻고 피를 끓이면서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버리셨습니까? 관심이 없으신가요? 아니, 내 기도가 부정한가? 이 일들을 알고 계시나? 보시나? 어떻게 이렇게 냉정하게 지켜보실 수만 있지? 우리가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할 때 기분이 그렇지 않습니까? 이 교회 개혁의 복잡다단한 문제들, 국가의 문제들, 움직이지 않는 현실들, 이 치미는 울분과 공허함이 그렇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 주님이 우리가 도저히 속을 알 수 없는 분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는 더욱 간구와 울분이 범벅이 된 열심을 내게 됩니다. 산을 옮기리라는 믿음의 능력을 얻고자 열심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나 성질 죽이고 섬기려고 애쓰면서 하나님을 일하시게 하려고 최선을 다하게 되죠.
예, 정말 그렇습니다. 내가 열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유도해내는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 자리에 끌어내려고 우리가 최선을 다하게 되죠. 예, 열심을 내게 됩니다. 근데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가 바라보게 되는 것은 뭡니까? 저 아무 힘없는 어린아이들이 울부짖는 부모의 손에서 낚아채어져서 야만인들에 의해 나일강의 시체로 둥둥 떠다니는 것을 망연자실하게 지켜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내가 애를 써서 뭐 조금 나은 사정을 만들어 놓는다 싶으면 악한 자가 여지없이 낚아채서 물에다가 쳐박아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치 하늘에만 계시고 땅에는 아무 관심이 없으신 것처럼 보입니다. 이 생명이 뭔가 크기도 전에 뭐 싹이 조금 보일만 하면 쫓아와서 죽이는 것입니다. 이 출애굽기 1장 내용이 지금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 장소에, 이 사건에 마치 그 방관자처럼 계십니다. 냉혹한 표정을 하고 어린아이들이 계속 물에 처박혀서 죽는 것을 그대로 놔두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이 현실이 이렇게 참담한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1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백성은 생육이 번성하고 심히 강대하며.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래. 바로왕아, 네가 계속 그 아이들을 하수에다 갖다 처박느냐? 네가 10명을 죽여? 그럼 내가 100명을 출생시키겠다. 이 죄에 찌들어가는 사람들, 뭐 알코올 중독, 뭐 관계 중독, 뭐 요새는 그런 중독들 많지 않습니까? 뭐 컴퓨터 인터넷 중독, 뭐 온갖 불륜, 동성애 간음, 뭐 국가의 문제, 경제 문제. 아무리 기도하고 노력을 해도 여전히 사업의 문제가 있습니다. 내 가족들 중에 누군가는 알코올 중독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배우자의 결혼 생활이 너무나 절망적이에요. 뭐 자녀들이 방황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부패돼서 손대기가 어려워요. 여러분, 그러나 그것은 보이는 10에 불과한 것입니다. 보여지는 10개, 파라오가 죽이고 있는 그 10개에 불과합니다. 파라오는 열심히 애기들을 잡아다 나일강에 갖다 던지지만 하나님은 그 희생의 수가 차기를 기다리며 지켜보시면서 더욱 공급하십니다. 어떻게? 네가 열을 죽이냐? 그럼 나는 100을 내보낸다. 나는 1000을 내보낸다. 나는 10,000을 내보낸다. 수는 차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는요, 절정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백성의 간절함은 이제 하늘을 찔러요. 구름은 비를 너무 많이 머금었습니다. 이제는 감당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구름이 가득 비를 머금는다? 온 땅은 메말라서 쩍쩍 갈라진다. 이제 무슨 일이 벌어져도 벌어져야 할 때가 오는 겁니다.
구름이 찢어질 듯 너무 많이 머금은 비는 쏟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엘리야가 말했던 큰 비의 소리입니다. 참고 기다린 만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어마어마합니다. 이집트 전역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이게 몇 번이에요? 10번이에요. 그 어린 목숨들을 물에다 던졌던 자들을 갈라진 바다로 뛰어들게 하시고 붉은 바다가 그들의 영원한 무덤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수, 그것이 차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부아의 노력이 헛됐을까요? 보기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아직 정해놓으신 수가 차기까지, 때가 있기까지 그 두 여인의 믿음은 그들과 그들의 간증이 되는 소수를 위해서 유익했습니다. 그들 자신을 위해서 유익했습니다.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고요. 우리는 어떨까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이, 지금 대한민국에 벌어지는 많은 일들, 가족들의 문제, 뭐 많은 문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산파들처럼 한두 아기를 건져내면 뭐하냐. 여전히 문제들은 온 모든 세상이 다 허물어져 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절망과 낙담 속에서 내가 오늘 이 아이들을 살려내는 것 자체가 무슨 소용이 있단 말인가. 아까 예를 드린 대로 내가 한두 명 살렸는데 밖에서 100명이 죽어가고 있다. 그런다고 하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행동 자체가 무슨 의미가 있단 말인가. 이렇게 낙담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나 출애굽기 1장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 파라오의 정책에 대항하는 이 작은 몸부림, 이것은요 지금 내게 주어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마땅히 해야 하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모든 것이 뒤집히기를 바라는 것도 욕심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 욕심 때문에 나는 그럼 차라리 아무것도 안 하겠다? 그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 아니, 내가 지금 나라를 위해서 흘리는 눈물, 야 대한민국 이래서는 안 돼, 막 분기를 가지고 기도하고 사람들을 만나면 어떻게든지 그들을 설득하려고 하는 모든 노력, 또는 내 가족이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해서 저 영혼이 지금 지옥으로 걸어가고 있는 것 같을 때 내가 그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그 많은 것들이 아무 효력이 없고 변화가 없다고 생각될 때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다, 정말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겁니까? 사막을 걷는 것 같은 끝없는 무더위 속에서 나는 무언가 탈진돼 가는 것 같고 언제까지입니까 하나님, 이렇게 질문하고 있을 때. 그러나 오늘 출애굽기 1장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 이것이 한두 사람의 믿음과 노력만으로, 그러니까 산파들의 믿음만 가지고도 아직 하나님의 때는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려고 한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들은 그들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마땅히 해야 할 것을 한 겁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많은 아이들이 죽어갔어요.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는 그 모든 희생의 수가 차고 절정에서 시작된 겁니다. 하나님은 이미 모세라고 하는 한 인물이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서 80년을 그렇게 지내고 있는 동안에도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그 고통스럽고 눈물의 역사를 지켜보고 계셨지만 그렇다고 하나님이 아무 일도 안 하고 계셨다는 얘기냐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자신의 영으로 일을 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힘과 능이 다 깨질 때까지, 그리고 저 악이 절정에 다다를 때까지 기다리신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안간힘으로 되지 않아요. 여러분, 저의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하나님의 빛은요, 인간의 불에 의해서 조작되지 않습니다. 내가 어떻게든 내 속에 있는 이 불을 가지고 하나님을 끌어내려 보려고 노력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분이 스스로 먼저 출발하고 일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빛이 사람의 불이 돼야지 일이 되는 거예요. 모세는 자기의 불을 가지고 일을 하려고 했을 때 민족을 건져내려고 했지만 결국 사람만 죽이고 살인해가지고 그냥 미디안으로 도망갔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떻게든지 살아남으려고 노력을 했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전까지 그들이 해낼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일찍이 네 후손이 4대 동안, 그러니까 4대 정도가 그 다른 민족에 의해서 고통을 받은 뒤에 그 다음에 이제 내가 그들을 구원할 거다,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약속을 그대로 진행되고 있었던 거예요. 누구 하나 하나님의 계획을 변경시키거나 틀어버릴 수 있겠습니까? 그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 동안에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수와 때가 차기 전까지 우리는 십브라와 부아 같은 그들 자신을 위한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을 하고 있는 동안 그렇게 하나님을 기다려 가는 겁니다. 네, 그럼 우리가 어떻게 기다리는 것이 좋을까요? 하나님은 힘으로도 아니고 능으로도 아니고 오직 나의 영으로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가 보고 있는 이 모든 상황 위로 정말 거대한 파도처럼 덮쳐오시기를 기다리면서 우리는 산파들처럼 그 작은 몸부림을 지속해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소망을 놓지 않고 우리가 여전히 의로운 행동들을 해나가면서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는 바로 그런 행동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늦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두 산파를 통해서가 아니라 한 아이를 통해서 시작하십니다. 아이가 뭐죠? 인간의 힘으로는, 능으로는 아무것도 없는 무능한 존재인 거예요. 그러나 한 아이 모세를 이미 출생시켜 놓으셨고 한 아이 예수를 통해서 사람의 지혜와 능력을 깨뜨리고 인간의 지혜와 의의 모든 안간 힘을 깨뜨리고 하나님은 오로지 자기의 영으로 새 역사를 창조해 나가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같은 믿음을 가지고 오늘 우리 눈에 보여지는 모든 불의한, 그러나 그 앞에 무력한 우리 자신들, 오직 하나님의 영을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으로 이겨내시기를 소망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